자, 우리 이제 조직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는데요. 여기서 조직이라는 거는 음, 사실 사회에 이제 조직이 많죠. 여러분도 모임 같은 거 얘기 많고요. 학교도 하나의 조직이고요. 뭐 병원도 조직이고 우리 개인적인 모임도 조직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어, 여기서 말하는 조직은 우리의 기업 조직을 얘기를 합니다. 즉 조직 이꼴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앞에 좀 빼고 조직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어, 여러분 이제 조직이라고 하면 어떤 뭐 가보면 이제 모임 같은 경우는 회칙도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경우에 따라서는 뭐 회장, 총무 이런 그 직위가 있기도 하고 모임의 목적이 있기도 합니다. 그럼 기업은 과연 어떨까 하는 겁니다. 자, 정의를 한번 살펴보면요. 기술적 정의입니다. 먼저 자, 환경에서 자원을 획득하고 그것을 처리해서 산출물을 생산하는 안정되고 정형화된 사회구조. 자, 이렇게 생각을 하면요. 정의 살펴보면 환경에서 자원을 생-, 그 획득한다라는 거는 원자재를 가지고 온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처리한다라는 건 생산 활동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바로 조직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러한 조직은 지속성과 일상적인 측면에서 비공식 조직에 비해서는 상당히 안정적이죠. 체계가 갖춰져 있다라는 거예요. 어, 비공식 조직이라고 하면 보통 우리 뭐 개인의 모임 이러한 것들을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것보다는 어, 형태나 뭐 틀이나 아니면 규칙, 규범 이런 것들, 뭐 아니면 처리, 일의 처리 방식 이러한 것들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안정적이고요. 자, 조직은 정형화된 법률상의 어떤 개체로 법을 준수해야 된다. 그래서 기업은 그 나라에서 정한 정책이나 아니면 나라에서 정한 법규 이러한 것들에 어긋나지 않도록 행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 뭐 영업활동도 마찬가지, 어떤 사업행위, 뭐 마케팅 행-, 활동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법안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조직은 사회 요소들로부터 구성된 하나의 사회 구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기술적인 측면에서의 조직에 대한 정의입니다. 자, 이것을 하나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놨는데요. 자, 보시면요. 조직이라는 것은 여기 지금 환경으로부터 투입이라는 단어가 있고요. 중간에 생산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으로부터의 산출입니다. 자, 우리가 앞선 조직에서 정의해 봤을 때 생산, 생산을 하기 위해서 이제 원자재라는 얘기를 제가 했습니다. 그러면 생산물을 생산하기 위한 생산 요소가 들어오죠. 그러면 중간에서 생산 과정을 거치고요. 즉 인풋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중간에서 처리 과정을 거치게 되고요. 그리고 환경으로 나옵니다. 이 환경으로 나온 다음에 그 다음 어떻게 되겠어요? 나오면 고객, 이렇게 판매 활동을 거쳐서 소비자에게 가겠죠. 자, 이러한 것들을 하나의 조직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좀 세부적으로 보면요. 여기 제가 네모를 해놨는데요. 이 네모가 또 하나의 하나, 조직 안에서 또 다른 조직이 되겠죠. 예를 들면 생산이라고 하지만 우리가 물건을 하나 생산하는 데는요. 당연히 공장에서 물건을 돌려서 생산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거 외에 뭐가 있어요? 그 제품을 개발하는 개발 부서도 있죠. 디자인하는 디자인팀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디자인, 요거를 다시 디자인팀이고요. 아니면 뭐, 어, 실제로 생산하는 생산팀. 자, 요걸 뜯어서 다시 보면 디자인팀 같은 경우는 환경으로부터의 어떤 시, 트렌드를 반영해야 되니까 관련된 디자인에 관련된 제품에 관련된 비슷한 정보들을 획득을 하게 되죠. 그럼 그들이 다시 디자인을 하게 되고요. 디자인 나오게 된다는 거죠. 얘들이 바로 조직은 서브 시스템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하위 시스템이라고 하죠. 그럼 기술적인 정의에서 본다면 큰 조직은 이렇게 환경으로부터 뭔가 들어와서 환경으로부터 산출되는 거지만 또 그 안에 뭐가 있다? 작은 하위 시스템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또 다른 관점에서의 정의입니다. 우리가 행동적 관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조직이라는 것 자체는요. 이제 사람들이 모이게 되면 이게 다 항상 좋을 수만 없잖아요. 이제 문제를 해결하다 보면 갈등이 생기기도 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갈등과 갈등 해소를